자니? 그래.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이소에서 산 이 30 다이어리의 스크랩 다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2,000원인가 3,000원인가 주고 산 건데 내지가 이렇게 돼 있어요. 굉장히 꾸미기 난해할 것 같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30 다이어리를 쓰는 게 아마 처음인 것 같아요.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꾸밀 페이지를 빼고 시작을 할게요. 이걸 뭔가로 일단 덮어주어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옆에 책상에 널브러져 있는 쓰다 남은 종이 짜투리를 <laughs> 이렇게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사실은 이 다이어리를 산 지가 제가 한 2주가 넘었는데 이걸 사면서 그때 당시에 신상으로 나왔던 스티커들도 열 몇 개를 샀어요. 그래서 그걸로 같이 열어보는 영상도 찍고 이랬는데 이제 최근에 보니까 그새 또 가을 신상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신상이라고 찍어뒀던 그 영상 속 스티커들이 더 이상은 이제 신상이 아닌 게 돼가지고 영상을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이제 결국에는 날려버리고 이렇게 스크랩 다꾸 하는 영상만 찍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한쪽에는 우선 종이를 붙였고요. 쪽에는 이걸로 갑시다. 이게 예전에 다이소에서 샀던 펠트지? 좀 두꺼운 종이인데요. 까만색을 쓰고 싶은데 제가 갖고 있는 까만 종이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거를 오려서 다이어리 속지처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뭔가 분위기가 흑백 느낌으로 꾸며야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좋은데? 이것도 어? 다 좋은데? 달? 오, 달 좋은데? 오늘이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이거든요. 아쉬운 마음을 반영한 달, 이 달을 붙여보도록 하죠.
여기에 왠지 클립을 끼우고 싶어. 좋다. 딱히 뭘 고정하려는 건 아니지만 그냥 끼우고 싶어요. 그리고 주변에 뭘 좀 더 붙이면 좋겠는데 뭐가 좋을까? 귀여운 댄스 스티커들을 꺼내봅시다. 여기에서 찾아볼게요. 딱 그냥 붙여. 멍멍이도 붙이겠습니다. 별론데? 데스티니. 귀엽군. 그리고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에는 오랜만에 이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죠. 이거는 제가 주문 제작한 스티커인데 화질이 다 깨져서 인쇄가 돼가지고 잘 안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보라색 색감의 스티커들을 쓰고 싶어서 잘 잘랐어. 하나만 더 있으면 좋겠는데 가위질이 좀 개판이긴 한데 이렇게 붙이면 귀여울 것 같아요. 이게 30 다이어리가 크기가 작으니까 많이 붙일 게 없네요. 조금만 몇 개만 붙여도 꽉꽉 차가지고 이 정도면 되려나? 한번 바인더에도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크랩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두 번째 스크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앞장 꾸몄던 그거라서 클립이 달려 있고요. 으앙! 안 돼. 좀 복작복작한 그림을 붙이고 싶은데 잡지를 한번 뒤져볼까요? 가진 잡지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항상 등장하는 그 잡지, 히치하이커. 이게 좀 귀여울 것 같아요. 이렇게 붙여야 되는 건가? 일단 이걸 좀 잘라야겠어요.
오, 귀여운데? OAB 스튜디오의 무슨 무드 스티커 팩이었던 것 같은데, 오, 어휴, 좋은데? 클립을 잠깐 빼고 깔맞춤은 항상 정답이니까요. 좋아, 좋아. 뭔가 골드를 쓰면 재미있을까? 아, 여기는 이걸 끼워야 되지? 다시 끼우겠습니다, 이걸. 하트를 붙여봅시다. 하나 더 붙일까? 이렇게만 붙이고 레터링 스티커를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요런 거 몰라, 다 붙여. 자니? 그래. 딱히 이게 말이 이어지고 있진 않지만 붙이겠습니다. 요렇게 두 번째 다꾸도 해봤습니다. 잘 보이나? 이번에는 이것도 옛날에 다이소에서 산 메모지거든요. 이걸 한번 써봅시다. 여기다가 뭘 붙이지? 제가 이거 3공 다이어리랑 같이 사온 스티커가 이렇게 많아요. <laughs> 이걸 다 영상을 찍었었는데 못 쓰게 돼서 아쉽지만 이 고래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오, 여기다 붙이니까 잘 안 보이네. 보이시나요? 구름도 붙여주고.
됐다. 이런 것도 붙이면 귀여울까요? 너무 정신없으려나? 아니, 괜찮을 것 같아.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것들입니다, 여러분. 아니, 다이소 제품들이 점점 발전하고 있어요. 너무 진짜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다만 제가 활용을 잘 못할 뿐. 아, 어렵네. 무지개를 하나 더 붙일까? 뭔가 레터링이 있으면 좋겠어. 레터링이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진짜 큰일 났어요. 갑자기 배고파. <laughs> 어떡해. 이런 거 붙이면 괜찮을까? 더 짧은 거 없나? 그냥 이걸로 가자. 이쪽에도 뭔가 붙이면 좋겠는데 분홍색 메모지가 없을까? 이런 거? 오, 일단 후보로 두고 이런 것도 이거? 사실 그냥 흰색이 제일 나은 것 같긴 해. 그냥 흰색으로 갑시다. 너무 옆이 이미 이런 무지개로 요란해가지고 오른쪽은 좀 깔끔하게 가는 게 오히려 나은 것 같아요. 히치하이커 잡지에서 오려냈던 그 종이입니다. 아, 배고파. 제가 연휴 내내 폭식을 했더니 위가 많이 늘어났나 봐요. 분명히 저녁밥을 좀 늦게 먹었는데도 또 이렇게 배가 고프다니. 여기는 뭐 할까? 오, 갑자기 되게 막막해졌어. 뭐 붙이지?
어? 오. 그러면 이걸 뜯어내고 안 하던 느낌으로 하려다 보니까 갑자기 어려워졌어요. 이거를 붙이는 게 예쁘긴 하겠다. 일단은 붙입시다. 왜냐면 슬슬 졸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주고 뭔가 이상한데? 이거를 떼버리고 몰라, 뭐든 해봅시다. 아, 안 돼. 아, 헤이. 흐아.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저도 제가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오, 오, 근데 약간 느낌 있어. 그렇지 않아요? 여기만 좀 더 찢으면 좋을 것 같은데. 오, 괜찮은데? 주변에 뭔가 이런 것들이 있으면 왼쪽 페이지랑 좀 더 통일감이 있을 것 같아요. 됐어. 세 번째 다꾸는, 어머, 카메라가 이렇게 떨어져 있었구나. 아무튼간 세 번째 다꾸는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다꾸를 해보겠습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한번 써볼까요? 얘는 평소에는 저한테 관심도 없다가 다꾸만 하려고 하면 책상에 올라온다니까요. 진짜 웃기는 애야. 한쪽은 이렇게 분홍색 마스킹 테이프로 붙였고 이쪽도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볼까? 이런 거 이걸로 붙여보겠습니다. 지금 앞에 찍은 다꾸 3개는 어제 밤에 찍은 거고요. 지금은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마저 찍고 있는 중인데 아침부터 좀 매운 걸 먹었더니 위가 너무 아파요.
하지만 매운 음식은 원래 휴일에 먹는 게 맞잖아요? 오늘이 연휴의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먹었습니다. 이쪽 면에도 다 붙였습니다. 제가 17일에 친구들이랑 놀러 가기로 해가지고 그때까지 꼭 3kg를 빼겠다 이렇게 목표를 정했는데 지금 추석 때문에 다 망했어요. 진짜 연휴 동안 너무 많이 먹어서 손가락 부은 거 보이시죠? 원래도 통통하긴 했는데 이제 좀 더 그렇게 됐다. 그냥 이렇게 살아야죠 뭐. 아무튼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로 도배를 해봤고요. 최대한 다이소 스티커들을 <laughs> 활용을 하고 싶은데 그래, 이걸 써보자. 좀 더 위에다 붙일걸. 그리고 여기다가 귀여운 걸 붙여야 돼. 귀여운 건 역시 고양이죠. 이걸 붙이자. Cute. 마침 여기 My Sweet Little Kitty. 딱히 붙일 게 없을 땐 이런 걸 붙이면 됩니다. 만능 스티커라고요. 이 정도면 될까? 아니야. 뭔가 더 하고 싶어. 알파벳 스티커를 몇 개 붙여볼게요. 지금 붙이고 있는 스티커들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남는 알파벳 스티커를 붙이고 있을 뿐. 바인더에 끼우면 이런 모습입니다. 이제 다섯 번째 다꾸입니다. 다들 재밌게 보고 계시죠? <laughs> 재밌어야 할 텐데. 이게 듀이님 스티커 사고 그 위에 포장 종인데 이거를 붙여봅시다. 일단 양쪽에 다 테이프를 해놓고 여기에 하나를 붙이고 여기도 하나 붙이겠습니다. 냅다 스티커를 하나 붙여보겠습니다.
요거를 한번 잘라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진짜 나 가위질 못한다. 이 전구도 모양대로 잘라서 왜 이렇게 안 떨어져? 이렇게 초콜릿까지 붙였고 너무 단순하게 꾸몄나? 이것도 써보자. 아까 초콜릿 테두리 자르고 남은 스티커인데 일단 반으로 잘라가지고 이것도 붙이자. 최대한 빈 공간이 없어야 저는 마음이 편안해지기 때문에 이것도 붙여볼게요. 다섯 번째 다꾸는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제 여섯 번째 다꾸를 할 건데 또 일단은 덮어야겠죠? 오, 딱 맞네. 여기도 같은 색으로 덮겠습니다. 일단 풀칠을 해놓고 이렇게 붙이고 좀 삐져나왔네. 고양이가 오고 있어요. 왔어요. 이렇게 일단 배경을 붙여줬고요. 레터링을 붙여볼까? 이거를 붙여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좀 사람 같은 게 있으면 좋겠어. 나홀로 집에 케빈 씨가 있네요. 물론 크리스마스를 대표하는 영화긴 하지만 지금은 이제 막 추석이 지난 9월이지만 그래도 붙여보겠습니다.
클립? 오른쪽은 요 정도만 꾸밀게요. 이런 거 좀 어울릴 것 같... 이거를 좀 잘라가지고 여기서 어울릴 만한 걸 찾아볼게요. 이거를 붙이자. 제발 뭐 하나만 더 붙이고 싶어. 아니야. 몰라, 붙이자. 요 정도만 합시다. 야, 구멍을 안 뚫었네. 아, 진짜 가지가지 한다. 자, 요렇게 막상 끼워 놓으니까 나쁘지 않네요. 여섯 번째 스크랩 다꾸까지 완성을 했습니다.